임자, 신해, 그 다음에 또 뭐죠? 임자. 하마 이러면 막을 수가 없어. 그죠? 다 근왕이잖아. 금수고. 그런데다 심하죠? 계묘야. 그럼 어느 쪽으로 빠져야 되겠어요, 여러분? 방금 여기 했잖아. 요거잖아, 요거. 근데 여기 또 좋은 게 뭐야? 해묘죠. 따라서 요럴 때는 정관이 나쁠 것 같지만은 해묘미가 만들어진다. 식상으로. 근데 이 문제가 있다, 이 사주가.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천간과 지지를 따로 봐야 됩니다. 해석이 달라요. 따라서 이 사주는 뭐예요? 임주 한번 봅시다. 3페이지. 육수가 승권하니 그 새가 범람함으로 오로지 묘목으로 설령한다. 그죠? 맞죠? 상관으로 묘목으로 정령을 설기시켜야 된다. 초운 수운에는 목신을 생조하니 평탄했다. 기가 강한데도 수가 와도 괜찮잖아. 비급이니까. 자, 이 사주 용신은 뭐예요? 수죠. 일간이 중심이 됐죠. 지지는 뭐야? 목이 오면 되고. 자, 이게 중요하다. 상생은 돼. 자, 논점. 이런 특수사주는 상생은 가능해. 키워드가. 자, 그러면 지지는 목이 있죠. 따라서 재가 와도 되는 거야. 왜? 수생목, 목생화가 되니까. 근데 천간은 어때? 재성이 오면. 천간하고 지지가 다르죠. 천간은 식상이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러면 재만 뭐 해야 되나? 군급쟁재가 되잖아. 물이, 비급이 물을 지어갖고 재를 박살내는 거예요. 저는 걸 군급쟁재운이죠. 논점, 천간과 지지를 다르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인 을묘운에는 용신을 바로 득하였으니 반수의 미나리를 켰고 의식도 넉넉했다. 재물과 사람이 함께 왕성했다. 병진운으로 바뀌었네. 병은 뭐야? 재죠. 많은 비급이 재를 잡아먹으려 했다. 그러니까 요것도 또 안 좋, 많은 비급이. 그래, 어디나 병진으로 바뀌어서는 군비쟁재가 됐죠. 세 아들 중에 둘을 죽었다 이 말이네. 부부가 모두 사망하였다. 해명주. 자, 이명주는 윤합격으로 지지의 묘목 상관이 월지 해묘 방국으로 정기를 설하고 있다. 아쉬운 점은 천간이 없다는 거죠. 천간으로. 갑목이나 을목이 없습니다. 그죠? 만약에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여기에 만약에 묘목 대신 갑을이 천간에 만약 있었으면 병정이 와도 수생목 목생화가 돼. 상생이 돼갖고 많은 부를 취득했을 거예요. 있는 거 없는 게 다릅니다. 이 사주는 어때? 아래로 다 있죠? 이게 좋은 거야. 자, 지금은 여대운이거든. 그래서 이왕이면 윤합격은 천간지지에 같이 식상이 같이 있는 게 제가 와도 괜찮다는 거예요. 이 교육자로 간 이유를 알겠죠?
편인의 식상을 쓰는 사주 아이가. 근데 내가 이 육친을 대입해 보니까 내 윤학계 특수사주 또 육친 대입 재밌잖아. 비급으로 이루어졌는데. 근데 이게 재밌대. 이게 금이죠. 이게 무슨 격이에요? 일반적으로 보자. 편인이죠. 편인격이 외국어 알죠?
네.
외국인데 어떤 외국이야? 금의 외국이잖아. 그러면 서양이단 말이야. 동문학, 불문학, 영문학. 그렇잖아. 인성의 식상을 쓰는 거니까. 식상을 요로 쓰는 가치론자가 자기 가치를 좋아한단 말이야. 취향, 취미, 재가 없단 말이야. 만약에 재가 있으면 어떻게 되나? 결과물에 더 목적을 둔단 말이야. 감정이 있더라도. 재하고 식상하고 차이가 큽니다. 그죠? 식상은 뭐야? 내가 마음에 들면 되는 거야. 아, 이 커피 맛있나? 나 이거 괜찮아. 돈 안 벌면 어때? 맛있는데. 근데 쟤는 어떻든 간에 이 커피 많이 팔아가지고 돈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다르죠? 자, 그래서 이명조는 윤합격으로 아쉬운 점은 천간 을목이 없다는 거. 자, 묘목은 씨앗이 땅을 뚫고 흙을 뒤집으신 모습이죠. 묘목은. 그죠? 일단 튀어나왔잖아, 묘목은. 저번에 이야기했죠? 갑은 뭐예요? 요 딱 튀어오를 요거는 뭐야? 갑. 요 튀어나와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튀어나온 거예요, 요 묘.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좌우 확산하잖아, 을이. 보세요. 문이 열리는 모습의 형상이 되어놨다. 문이 열린다. 요 묘목이 경칩이거든. 이제 봄이 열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묘목은 수기가 나무를 타고 오르니 습목이라 하죠. 약간 젖은 나무야. 잘 안 타. 연기만 모락모락 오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니, 불을 지피잖아요. 연기만 피워오를 수 있는 거야. 이런 을목하고 이런 거는. 이 차이가 여러분 이 차이를 아시겠죠? 정화 옆에 을목하고 갑목 차이. 이거는 뭔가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 거야. 요거는 제대로 타는 거고. 그래서 정화는 옆에 갑목이 있는 게 좋아. 인목이나. 물론 신앙사주의 인목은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 여기 병화가 숨어있기. 겁재가 숨어있잖아. 암신이 내장되어 있는 거야. 요거 위험해. 요 인월에 정화 있잖아. 요거 정의는 좋은데 요 안에 겁재가 숨어있거든. 장생으로. 요 놈이 튀어오를 때를 조심해야 돼. 요 겁재. 왕지라서. 장생이라서. 여기 투관되면 골치 아픈 거야. 그래서 저런 걸 보면 암신이 내장되어 있는 거야. 암이 숨어있다 이 말이야. 그 외에는 어떻든 간에 정화는 약했을 때는 이게 훨씬 낫죠. 그래서 그러면 한번 보자. 그럼 요 두 개는 있을 때는 좋지만은 고독하잖아. 편인이니까. 머리는 좋지. 자, 묘목의 물상 뭐 여러분 봐주시고, 묘목 물상이 많죠. 이런 걸 잘 외워놓으세요. 하나하나씩.